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상남경영원 주임교수 고준석입니다. 지난 십삼 일 토지거래 허가제가 일부 지역에서 해제됐죠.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제는 어, 투기 지역, 그러니까 땅 투기가 이제 심하게 되는 지역에 대해서 그런 특정 지역의 어떤 토지거래를 억제하기 위해서 거래를 규제하는 겁니다. 그런 지역이 이제 토지거래 허가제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 해제된 이유는 어, 토지거래 허가를 해놓으면은 거기에 이제 어떤 투기라든가 이런 가격이 안 오르고 긍정적인 시장의 효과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지거래제로 묶여있는 지역에서 오히려 신고가들도 나오고 그런 현상이 나왔단 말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개인의 사유재산 침해가 오히려 더 어, 심각하게 침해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어, 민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서울시가 이러한 것들을 어, 전부 고려를 해서 일부 지역에 대해서 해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토허제가 해제되면은 일단은 갭 투자가 이제 가능해지겠죠. 우리가 이제 뭐 최근 들어서는 갭 투자라고 얘기하는데 전세 끼고 투자하는 이런 이제 어 사례들이 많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고, 특히 어 서울 지역에 안 사는 어 그 이외 지역, 지방이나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도 전세 끼고 투자하는 이런 현상, 이런 거래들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이게 이제 해제가 되면은 어, 어, 많은 사람들이 매매 수요로 몰려들겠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매도자들은 매물을 걷어들이거나 어, 가격이 오르는데 내가 지금 파는 거 내가 조금 더 이따 파는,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매도 시점을 좀 늦추는, 매물은 걷어들이고 매도 시점을 늦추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옆에 있는 잠실주공 오 단지는 토허제에서 해제되지 못했죠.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단지라서. 자, 이렇게 이제 같은 지역에서도 해제된 단지와 해제되지 않은 단지 명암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물은 많이 들어갔지만 호가는 계속 올라가고, 여기가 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주변 지역에서도 분위기가, 어, 토허제가 아니었던 지역들까지도 분위기가 이제 확산되는, 어, 그런 시장 분위기를 지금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대치 같은 경우도, 어, 사실은, 어, 음마는 토허제에서 제외됐지만 그 외, 외에는 어, 래미안 대치팰리스라든가 이런 신축들은 아무래도 토허제에서 해제됐기 때문에 전세 끼고 투자하는 이런 현상, 또 이런 현상이 몰릴 것이다, 어, 매수세가 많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에서 그런지 매수세는 지금 약 많이 오르고 있다, 상승 분위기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해제된 지역은 서울 내에서도 상급지로 분류가 되는데, 여기보다 더 상급지는 이제 압구정이나 또 이제 반포거든요. 여기를 팔고 그들 지역으로 어, 갈아탄다라고 하면 팔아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굳이 팔고 옮겨갈 이유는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동안은 이제 본인이 실거주하지 않으면은 이쪽에는 어, 들어올 수가 없었고 투자로는 어, 사놓을 수 없었던 지역이기 때문에 이들 지역으로의 어, 매수세 또 투자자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강남 지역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놔서 그동안의 가격이 어, 안정되고 어, 집값을 잡고 있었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다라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이들 지역에서 거래량은 줄어들었지만 신고가는 계속 나왔고, 특히 이들 지역은 어, 소득이 어, 증가하고 지디피가 뭐 증가하면서 이러한 현상, 또 통화량이 늘어나면서 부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부자가 되면은 일단은 나 어디 살지? 어디로 가서 아이들 키우지? 그런 환경이 가장 좋은 데가 어디지? 어, 이들 지역을 이제 꼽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반포나 압구정이나 대치동이나 이런 지역들인데, 이런 지역으로의 어, 집값은 공급 부족 현상에서 나타나는 거지, 토허제로 묶어놨다라고 해서 이들 지역의 집값이 안정된 건 아니다. 또 일시적으로 이들 지역의 집값이 뭐 동시에 어, 뭐 하락 어, 조정을 보인 이런 시기도 있었는데, 이러한 시기를 살펴보면은 이게 토허제 때문이 아니라 금리가 어, 상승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어, 가격이 어, 금리가 가격을 통제하는 시기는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일 인당 지엔아이가 삼만 육천 불 넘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 뭐 삼만 육천육백 불 정도 되는 걸로 추산하고 있는데, 그럼 부자들이 계속 생긴다는 거잖아요. 예. 또 통화량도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 삼천구백육조 원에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말 사천백조 원이 넘어섰잖아요. 그러니까 소득이, 개인 소득이 삼만 불을 넘어서 사만 불, 오만 불로 간다.
이 통화량이 늘어나면 실물자산 가격을 밀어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실물자산인 부동산 가격은 어, 떨어질까요? 게다가 원자재 가격 올라가죠. 또 특히 수입 원자재 가격은 환율 급등으로 올라가죠. 예, 인건비 올라가죠. 공급은 부족하죠. 자, 이런 상황에서 집값이 떨어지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죠. 토허제로 지정된 지역은 어떻게 보면은 이 지역은 좋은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아, 결과론적으로 시장에 알려주는 이런 결과로 어, 보일 수 있잖아요. 자, 묶어놓은 지역에서 가격이 안정되고 오히려 어, 그래야 되는데 신고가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지역하고 옆에 지역하고 같이 동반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죠. 다만 거래량은 어, 토허제로 묶이지 않은 지역보다는 조금 낮을 수는 있지만 가격을 잡는 데는 토허제가 큰 실효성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기에는 조금 역부족인 것 같고요. 어, 이들 지역에 이제 뭐 전세 끼고 사놓으면 전세 물량은 조금 늘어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전체 어, 그 지역의 전세 가격 안정에 어, 이렇게 도움이 될 것이다는 조금 제한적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은 근본적으로 이 지역에 신규 입주 물량이 늘어나지 않는 한 전세 수요를 어, 공급이 어, 이렇게 이제 뭐 커버해주기에는 조금 부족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네요. 저는 지금 이제 뭐 어, 일부 지역에서 토허제가 해제가 됐지만 잠실 주공 오 단지라든가 압구정동이라든가 그 다음에 반포에 이제 한신 이 차라든가 사 차라든가 여의도 재건축이라든가 목동 재건축은 이거 해제 안 됐거든요. 근데 어, 사실은 어, 우리가 신축 아파트는 전세가 비율이 높아서 어, 투자 수요, 갭 투자 수요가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재건축 아파트는 전세 가격이 매매가 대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어, 신축보다 재건축의 갭 투자 비율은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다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 갭 투자 비율은 조금 어, 내가 투자 금액은 더 내더라도 재건축에 나는 묻어놓겠다. 이렇게 해서 지방 원정 투자는 조금 늘어날 수 있겠지만 그것들이 시장 가격을 어, 주도하거나 상승시키지는 그렇게 못한다. 오히려 이걸 묶어놨을 때 이들 아파트가 재건축돼서 신축으로 바뀌었을 때는 이들 가격은 그 주변 가격을 더 뛰어넘을 것이다.
어, 이들 재건축 아파트 가격을 묶어놨을 때, 토허제로 묶어놨을 때 주변 지역의 풍선 효과가 나타나서 주변 지역의 가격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서로 주거니 받거니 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는 이런 역할을 계속 할 수 있다. 그럴 바에는 모든 지역 해제가, 어, 가격, 시장 가격, 시장을 위해서는 오히려, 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에, 뭐 말씀드릴 수 있네요. 공공재는 같이 쓰는 거잖아요. 예, 집은 같이 쓸 수 없잖아요. 그 의미가 조금 더 재정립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정부에서 공급하는 공공, 어, 어, 주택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예, 같이 이제 임대기간 끝나고 나가면은 또 다른 임차인을 어, 뭐 정부에서 선정한 임차인들 그 기준에 맞게 또 들어와서 살게 하니까. 그런데 이 사유재산을 공공재로 본다. 이거는 정말, 어, 학계에서도 논의가 좀 필요한 문, 어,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토지는 사실은, 어, 지방의 일부 땅 투기 목적으로 이제 가격이 급등하는 지역에서는 꼭 필요한 제도입니다. 토허제가 분명히, 어, 토지에 대해서는 효과가 있는 걸로, 어, 지금까지, 예, 확인이 된 바 있고요. 하지만, 어, 주택에 대해서는 그 실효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경험을 해봤지만 큰 실효성은 없어 보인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택에 대해서 토허제로 다시 재지정해서 관리하는 거는 가격, 어, 억제 목적으로, 어, 재지정한다는 것은 조금 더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부동산은 주식처럼 오늘 샀다 내일 팔 수 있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해당 지역에 자기가 사고자 하는 그런 지역, 내 집 마련을 원하는 그런 지역에 공급이 어떻게 되나, 수요가 어떻게 되나 이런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가격은 십 년 단위로 좀 끊어서 보자. 아, 십 년 전 대비해서 지금 가격, 이십 년 전 대비해서 십 년 전, 아, 지금의 가격을 좀 살펴보고 내 집 마련에, 어, 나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지금 국토부 실거래가는 후행지표다. 그래서 시장에 선행하고 있는 이 가격, 호가를, 어, 매매 가격, 지금 뭐 실제 나온 가격을, 어, 실거래가가 따라잡지는 못한다. 그래서, 어, 발품을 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한 거를 토대로 해서 발품을 팔아서, 어, 가격을 면밀하게 제대로 이제 조금 확인하고, 어, 내 집 마련에 나서면 좋을 것 같습니다.